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9월 19일 목요일 오후 7시 3분 지난 시점에 포스코인터내셔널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지금 정말 집중하셔야 되는 순간이에요. 일단 시간의 단일가에서 0.18% 상승을 해주면서 거래량이 꽤나 실려줬습니다. 자, 슬슬 아주 조용하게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뜻이고요. 오늘 주가가 떨어지다가 아래꼬리로 강력하게 상승을 해주는 모습, 증시와 커플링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일단 오늘 FOMC 금리 인하 빅 cut 내용이 있었죠. 근데 뭐 이제 세간에서는 50bp 금리 인하를 했기 때문에 뭐 이게 미국이 경기 침체를 인정할 꼴이다 이렇게 해버리는데, 사실상 뭐 그런 생각은 여러분들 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25bp 금리 인하가 되는 시점에는 파월 연준 의장이 비둘기 발언을 엄청나게 할 거여서 시장을 달래려고 하는 것을 이미 시장이 알고 있었고, 50bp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사실 경기 침체를 우려하면서도 연준의 정책 도구가 크기 때문에 빅 컷으로 선제적인 대응을 했다라는 그런 부분들, 이미 시장에서는 이것을 알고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엔 이것을 반영해서 미리 미리 선반영해서 주가가 올랐었다. 우리가 추석 연휴 쉬는 기간 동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아직 이게 반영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딱 보시고 나면은, 아, 그래서 우리나라 주식이 오늘 코스피 쪽에서 하이닉스에서 매도 레포트가 나오게 되면서 증시가 좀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다가 아래꼬리 달고 강하게 올라와 준 모습이라는 걸 보시면 되겠고, 특히나 코스피 쪽이 그런 흐름이 아주 강했죠. 특히나 외국인이 강하게 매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선물 쪽에서는 들어와 주면서 아래꼬리를 길게 달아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증시에 대해서는 너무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는 저는 없다라고 보는데, 그렇다라고 했을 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들이 누가 있는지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두 가지예요. 바이오 종목, 바이오 제약 종목 쪽이 강하게 오르겠죠. 그래서 오늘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오른 거고. 근데 여러분들 지금 하반기를 주도할 거, 요거 결국에는 대왕고래란 말이죠. 자, 왜 그러냐면은 이제 2차 로드샵이 열렸고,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25일날 빅 이벤트가 있죠. 자, 25일날 이벤트가 있는데 25년까지 정부 주도하에 계획이 잡혀있는 대왕고래 프로젝트 집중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이슈인지를 모르시는 것 같은데, 제가 요거 여러분들 파동 이슈 분석해 보니까 2차전지 때 흐름하고 상당히 유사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떤 뉴스들을 좀 챙겨 보셔야 하는지, 이 종목이 주가가 본격적으로 올라가는 트리거는 어떤 것이 있는지, 특히나 2차전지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올라갔을 시점에는 포스코가 이제 비전을 발표했죠. 그룹사 비전을 발표했었던 시점이었는데, 이번 대왕고래 때의 트리거는 무엇인지 여러분들께 적어드렸어요. 그죠?
트리거는 어떤 것인지 적어드렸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적정 주가가 얼마인지까지 여러분들께 요거 지금 ROE를 바탕으로 적정 주가 여러분들 매겨보면은요, 요 가격이 나오는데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연락 주시는 분들께만 전달을 드릴게요. 010-5741-1740 번호, 이거 제 핸드폰 번호거든요. 여기다가 포인터 자료 이렇게 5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제가 추석 연휴 기간 동안 내내 작성했어요. 요거 여러분들 적정 주가 얼마인지 판단하시고 요 가격까지 무조건 간다 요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제가 이렇게 기술적 분석도 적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참고하시면서 대응해 나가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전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요거 자료를 한번 보시는 게 여러분들이 대응하시기가 편할 거라서 5741-1740 번호로 포인터 자료라고 여러분들이 두고두고 내용을 좀 챙겨보시면 될 것 같다. 요거 내용 챙겨가시기 바라고, 대가는 그냥 구독 버튼만 누르시면 돼요. 자, 일단은 25일까지 시간이 좀 남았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매물 구간에서 이렇게 막혀서 좀 힘들어하는 모습 보이다가 손바뀜 완료되면 치고 나갈 거예요. 이게 오늘 외국인들이 오늘 매도를 조금 했기 때문에 요 흐름이 조금 천천히 진행될 것이다 라는 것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고, 외국인이 오늘 매도를 했는데 이걸 개인이 사간 게 아니라 기관 쪽에서 사갔기 때문에 손바뀜은 분명히 진행되고 있다. 앞 구간에 있는 매물대, 요 매물대 구간을 충분히 해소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지금 보시면 컵과 핸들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쌍바닥 찍고 주가가 올라가는 흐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얘가 그럼 언제쯤 올라가느냐? 자, 일단 요 25일 날 2차 전략회의, 요거 너무 중요하죠. 결국에는 우리가 멀티플로 잡은 적정주가 산출할 때 멀티플로 잡은 아람코, 엑손모빌, 이탈리아의 에니사, 여기까지 이제 좀 이제 와서 대왕고래가 좀 산업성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좀 판단을 할 거기 때문에, 그죠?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한 내용들을 이미 받았지만 요 전략회의를 바탕으로 큰 틀이 또 제공이 될 거란 말이죠. 이때부터 본격적인 어떤 움직임이 나오기가 너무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디데이가 이제 6일이라는 거고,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이 방향성이 하반기를 주도할 게 몇 개 테마가 없고, 특히나 바이오 제약 종목들은 이제 일부 올라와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차익 실현 물량들을 받아내면서 한 차례 상승이 나오고 나면은 사실상 하락세의 길로 걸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 반도체 무너지고 바이오 힘들고 2차전지 여전히 죽쓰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반기를 주도할 거는 결국에는 뭐다? 대왕고래뿐이 없다. 정부 주도 사업이잖아요. 그럼 얘가 언제 가느냐? 자, 이 파동의 힘을 죽이지 않고 매도, 매수, 매수 신호 한번 더 들어오면 가겠죠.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자, 오늘 샤페론이 상한가를 갔어요. 자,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상승 나오고요. 파동의 힘을 지켜주다가 매수 신호 나오니까 오늘 상한가를 가는 모습입니다. 그죠? 자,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을 잘 눈여겨서 보셔야 돼요. 파동의 힘이 살아있는 시점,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 이 시점에 매수 신호 나오면 상한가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오늘 떴다, 그럼 눈여겨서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 지표 챙겨가세요. 왜냐면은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지금 보시면은 파동의 힘을 지켜주고 있단 말이죠. 요 구간에서 만약에 얘가 왔다 갔다 하고 매물대 손바뀜 진행하면서 왔다 갔다 하다가 요거 한번 딱 뜨면 그냥 가버리는 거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지표는 장중에 바로바로 대응하시려면 좀 챙겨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포스코 인터내셔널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지표 주셔라. 포인터 지표 이렇게 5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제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 지표 전부 전달 드립니다. 만약에 24시간 넘긴다? 112 버튼 누르시고 신고하셔도 돼요. 다 드립니다. 포인터 지표라고 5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고요. 5741-1740 번호 문자 남기셔서 여러분들 전부 챙겨가세요. 구독 버튼만 누르시면 다 드립니다. 제가 열심히 자료 준비를 하는 게 또 여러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게끔 하려고 이렇게 자료 준비 열심히 하는 거니까 구독 버튼만 누르시면은 요런 자료 같은 거 그냥 다 드리죠. 구독 인증해 주시면 더 좋고요. 저는 여러분들 구독 버튼 눌렀다고 믿고 드릴 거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니까 다 챙겨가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지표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다른 종목에서도 써먹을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사용법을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바이넥스 보세요. 자, 매도 신호 나오고 매수 신호 나오고 상승인데, 자, 지금 보시면 추세가 전환되는 국면에서는 상승세가 좀 나오지만 파동의 힘을 지켜주는 국면에서는 매수 신호가 나오고 올라가야 될 자리에서 못 올라가면 매도 신호가 나오면 하락을 해요. 자, 그리고 매도 나오면은 매수 신호 나올 때 또 들어가면 추세 전환 국면에서 이렇게 25% 상승 분량을 여러분들 챙겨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사실상 요 구간에서 들어갔으면 30% 이상 여러분들 수익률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추세 전환, 파동의 힘, 그리고 매도 신호, 매수 신호. 뭐 몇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거래량이 들어오거나 OBV선 시그널선 위에 있는 시점이 가장 유리하다라는 정도까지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은 좀 디테일한 부분들이고 이 자료를 좀 받아가시면 파악할 수 있다. 그래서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상승. 자, 리가켐 바이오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상승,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상승, 매도 신호 추세 전환, 추세 전환 국면에서 매수 신호 상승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슈, 파동, 추세 볼 게 여러 가지 많지만 결국에는 요거 추세 전환 국면, 추세 전환 국면이라는 건 여러분들 너무 뻔하니까, 그죠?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5741-1740 번호로 포인터 지표 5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요 지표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포스코인터내셔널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방향성 쭉 읽어드리도록 할 거니까 구독 버튼 누르시고 영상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